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별 솔리테어를 해볼 거예요. 별 솔리테어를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삼각형 솔리테어를 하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자, 일단 요거 별 솔리테어, 아니 이거는 이렇게 띄어기로 움직여야 하는데 이렇게 움직여요. 자, 한 칸 갔을 때는 이렇게 돌이 있어야 해요. 그리고 딱 직선으로만 갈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발판을 이렇게 치워주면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한 개만 남기면 이길 수 있는 거죠. 자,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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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 여기 중 하나를 빼야 해요. 저는 여기를 빼보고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한 개만 남기면 이렇게 이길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안녕!